안녕하세요. 깜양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트레저 던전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이 트레저 던전을 가려면 이 영웅 재능 트레저 헌터로 환생을 해야 한다고 해서요. 제가 트레저 헌터로 지금 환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롱가 사막에 와 있거든요. 여기서 엘로드를 들고 막 다니다 보면 뭐 던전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던전 입구를요. 지도를 펴고 그러면 반신화를 해도 어, 되겠는데요. 탐사니까 타서 한번 쭉 돌아볼게요. 트레저 던전? 사실 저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저희 편집자가 추천을 해줘서 제가 지금 가려고는 하는데 궁금하고 어떤 곳인지 <laughs> 이 던전 중에서 영웅 재능으로 환생을 해야지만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걸 저는 처음 알았어요. 이 근처에 무언가 있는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아, 소리 난다. 아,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엘프가 봉인된 그 길 잃은 엘프 <laughs> 그거죠. 저걸 안 칠래. 소리가 어디를 가야 있을까요? 이리로 가볼까? 아, 이 사막이 워낙 이 광활하고 참 막막해요. 이 사막에서 뭔가를 찾는다는 게 가다 보면 어, 소리가 납니다. 응? 세 번? 아, 엘프가 봉인된 석관. <laughs> 이거 치면 길 잃은 엘프 나옵니다. <laughs> 길 잃은 엘프가 많이 있네요. 집이 저긴데 여기서 가깝잖아요. 전에도 제가 길 잃은 엘프 집까지 무사히 데려다 주는 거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굉장히 재밌게 했었거든요. 어, 이쪽에 오니까 이쪽은 아예 소리가 안 나네. 도마뱀 문양. 응? 퀸슬레이트? 와우. 아, 열쇠, 열쇠. 와, <laughs> 이게 웬 횡재야? <laughs> 고대의 메달 발견. 와, 고대의 메달을 발견했어요. 좀 전에 그 몹 제가 오늘 처음 지금 본 것 같은데, 아, 참 제가 모르는 몬스터가 많이 있습니다. 몹들이요. 자, 다시 <laughs> 또 이런 재미도 있네요. <laughs> 찾다 보니 제가 트레저 헌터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소리가 혹시 이 던전이 나오는 곳이 따로 정해져 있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다니다 보면 발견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음, 아까 제가 왔던 곳이군요. <laughs> 제가 왔던 곳인지도 모르고 <laughs> 다시 와버렸어요. <laughs> 어, 여기도 무슨 문양이 있구나. 샌드웜 문양? 이걸 위에서 봐야 이 문양이 보일 텐데요. 개미 지옥에, 어, 네 번 났다. 개미 지옥에 빠지면 안 되죠. 어, 네 번 소리 났어. 응? 어, 소리가 계속 나요. 소리는 나는데 왜 아무것도 못 찾지? 음흠. 어, 이쪽에 오니까 소리가 네 번이 나요. 여기는 세 번, 여기는 네 번 난다. 어, 트레저 던전이 감지되었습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와우! 와, 와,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와! 오! 아, 여기구나. 와우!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와, 붉은 여신의 날개. 여기 나갈, 나갈 때 사용하는 어, 여신의 날개입니다. 여기는 지도가 없네요. 맵을 켜려고 하니까 안, 나, 안 나타나요. <laughs> 맵이. 자, 일단 어떤 던전인지 모르니까 인형들도 일단 꺼내놓고 무기도 어떤 몹이 나올지 모르니까 <laughs> 여기를 치면 뭐라고 써있네요. 태양이 새겨져 있는 비석을 잘 살펴보니 다음과 같이 적혀 있다. 첫 번째는 순서의 방. 고대의 시간과 수수께끼를 풀고 불러주는 순서대로 석상을 칠 것. 아, 방이 몇 개가 있나 본데. 그러니까 첫 번째는 순서의 방. 두 번째, 선택의 방. 가장 마음에 드는 자의 얼굴을 칠 것. 내 마음에 드는 아무거나 치라는 얘기예요. 아, 세 번째는 결과의 방입니다. 자신의 해답에 대한 결과를 확인할 것. 아, 말이 뭐가 이렇게 어렵지? <laughs> 말이 어려워요. 자신 해답에 대한 결과를 확인할 것. 이곳은 너무나도 먼 곳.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곳. 이 글은 한 번 본 후 다시는 볼 수 없으므로 다음 순서를 신중히 새겨 들을 것. 아, 여기서 넘어가면 다시 이전 걸 볼 수 없다는 얘기, 얘기네. 아, 아까 순서방이 있었잖아요. 첫 번째 방이. 그러니까 그 순서를 잘 새겨 들으라는 얘긴데요. 응? 불의 속삭임. 누군가는 나를 위해 가지고 있는다. 더 나아가 희망적일 수 있다. 세상의 연속적인 반응들. 죽음은 깨어나지 않는 이것. 와, 이건 무슨 말이지? 아, 다시 제가 이 힌트를 다시 볼 수 없다는 말인 것 같으니까 제가 잠시 종이에다가 메모를 조금 해야겠어요.
자, 이제 메모를 했으니 자, 대화창을 닫겠습니다. 아우, 이렇게 심장이 떨리지? 제가 생각했던 던전하고는 완전히 다른데요. 자, 대화창 닫았어요. 한번 다시 눌러볼까? 어? 잘 살펴보니 다음과 같이 적혀있다. <laughs> 말하지 않았는가? 새로운 이곳을 다시 찾는, 찾지 않는 이상 내 글은 다시 볼 수 없다고. 그러니까 다시 나갔다가 이 던전을 찾아서 다시 들어오지 않는 이상 아까 말했던 그 내용을 자기는 말하지 않겠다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자고요. 이게 보물인가요? 곳곳에? 아, 여기가 아까 말했던 <laughs> 어떡해. 여기가 아까 말했던 거긴가 봐요. 잠시만 내려서 인형들 잠깐 들어가 있어라. 아, 아까 석상을 순서대로 치라고 했잖아요. 이건 내가 예전에 그 표정 있는 석상들 찾는 거, 그것도 제가 탐험을 했었는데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라이브 방송에서 한 적이 있는데, 요 표정 약간 놀라는 표정? 아! 하고 놀라는 표정 같고, 요거는 울고 있어요. 슬픔? 이거는 뭐지? 어, 입이 삐쭉 약간 화가 난 표정 같고, 요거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거는 뭐지? 아, 웃는다. 웃어, 웃어. 아까 제가 메모를 한다고 했는데, 와, 제가 이걸 너무 쉽게 생각했는데요. 아까 제일 처음에 불의 속삭임? 이었죠. 와, 이거 굉장히 내용이 철학적이고 어렵네요. 자, 불의 속삭임은 이 중에 어떤 얼굴과, 어, 가장 적합한지 그 표정을 찾는 거잖아요. 일단 불 하면 열이 나는 거, 열이 나는 거는 뜨겁다는 거죠. 그러면 슬프고 놀라고 화나고, 예, 우리가 화나면 아, 열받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불의 속삭임은 얘는 놀라는 거지 참. 어, 화나는 거, 얘는 얘가 화나는 거지. 아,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laughs> 자, 이거를 아, 됐어요. 켜졌고, 두 번째가 내가 아까 적는다고 적었는데 이거 대충 적었나 봐. 어쩌면 좋아. <laughs> 그 다음이 누군가 나를 위해 가지고 있는 거, 누군가가 나를 위해 가지고 있다. 누군가가 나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나를 미워하거나 좋아하거나 그런 감정을 말하는 건데, 나를 위해서 웃을 수 있고 나를 위해서 슬퍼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슬픔 아니면 웃는 건데, 누군가는 나를 위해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건 누구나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건 정말 정말 나를 생각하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감정, 슬픔인 것 같습니다. 쳐볼게요. 어, 됐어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 희망적? 희망적이다. 희망적이면 웃는 거.
그리고 죽음은 깨어나지 않는 이것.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이제 놀람과 잠이 있어요. 죽음은 깨어나지 않는 이것. 이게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것 같거든. 아, 메모를 제대로 했었어야 되는데, 이 순서대로 했어야 되는데, 아, 제가 그거를 순서대로 안 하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메모식으로 해놨더니 큰일 났습니다. 아, 이게 어떤 게 먼저일까? 잠, 놀람? 놀람 한번 쳐볼게요. 음, 맞다는 건가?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노랗게 불이 들어온다는 거는 맞는다는 거겠죠? <laughs> 자, 그 다음 마지막 죽음은 깨어나지 않는 것. 보통 죽음을 잠으로 많이 비유를 하지요. 잠입니다. 쳐볼게요. 와, 어? 문은 열렸는데 이게 맞는지는 지금 알 수 없다는 그 말이죠. 좀 전에. 왜 이렇게 긴장이 되지? 저기에도 또 뭐가 있어요. <laughs> 저기에도 또 표정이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와, 이런 던전이 있었네. 막 신기하고 왜 이렇게 긴장이 될까요? 아까 두 번째 방에서 아무거나 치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치라고. 저는 웃음. 웃는 얼굴은 굉장히 희망적이죠. 저는 웃음을, 웃는 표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방이 완료되었다. 돌이킬 수 없다. 뭐지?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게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지금 모른다는 거죠. 다음 방으로 갑니다. 어이? 어머, 쟤 뭐야? 아, 잠시만요. <laughs> 제가 몬스터인가 봐. 제가 몬스터야. 지금 머리만 둥둥 떠 있어요. 트레저 스톤 마스크라고 써 있어요. 와, 잠깐, 잠깐, 잠깐. 쟤를, 음, 자, 싸워봅니다. 와, 이게 뭐야? 응? 된 겁니까? 됐네요. 와, 인형들 나와서 아이템 줍줍해라. <laughs> 전투가 끝났습니다. 자, 선물을 열어봅니다. 오? 유물상자? 유물이 나왔습니다. 고대 주화가 나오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이 보상 아이템이 정해져 있는 건지 아니면 요것도 랜덤으로 나오는 건지 그것도 궁금한데요. 내가 제대로 했는지 또 거기에 맞춰서 거기에 따라서 혹시 보상이 또 달라지기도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자, 오늘 그렇게 해서 트레저 던전 클리어 했습니다. <laughs> 참 잘했어요. 아, 굉장히 특이한 던전입니다. 한 번쯤은 와봐야 되는 곳인 것 같아요. 독특하면서도 재밌었어요. 그 처음에 들어가면서 그 설명 적는 거, 거기에 맞춰서 그 표정을 치는 거, 정말 발상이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재밌게 했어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깜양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